예수님께서 양들을 이리 떼 가운데로 보낸 것처럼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양들을 파견하는 곳에 이리떼를 모두 없애주시고 제거하시지 않습니다. 어떤 환상적인 그러한 곳으로 보내시지 않습니다. 제자들을 파견하는 그곳, 바로 세상은 이리떼가 없는 편안하고 모든 것이 평화로운 곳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곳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 성당에서 세례를 받으면서 생각하시는 것은 이리떼는 한마디도 없고 천사들만 날아다니는 사람들처럼 그런 사람들이 가득한 곳으로 생각하고 성당에서 세례를 받고 나오셨다면 금방 여러분들은 여기 왔는데 뭐 이래? 응? 다른 거 하나도 없잖아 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리고 아, 나 못 다니겠어. 난 뭐 여기 오면 다 모든 게 그냥 everything okay, 다 좋을 것처럼 천사들만 있는 것처럼 생각했더니 똑같잖아. 그쵸? 그게 사람 사는 곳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는 곳, 그곳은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이리떼가 없는 곳이 아니에요. 제가 신학교에 입학했는데 처음에 그 마음속에 모두 다 착한 애들만 있는지 알았더니 여기도 마찬가지다. 그 실망스러운 느낌이 있었죠. 근데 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 똑같은 거죠. 여러분들이 그렇잖아요. 성당에 다니시면서 뭐 저런 사람이 있어. 아, 저 사람도 저 신자 맞아? 이런 사람들. 그리고 경험에 의하면 와, 신자가 더 나쁜 것 같대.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나마 다행이야. 저 사람이 성당에 안 다녔으면 더 나쁜 사람 됐을지 몰라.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는 곳은 퍼펙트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곳이 아니다. 제자들을 보내는 곳은 다 이리떼가 있고 문제가 있는 곳이다. 그런데 그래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슬기롭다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뱀처럼 슬기롭다. 뭐 또 뱀이 그렇게 슬기로운 짐승인가? 우린 이렇게 뱀 보면 몸서리 쳐지는데 라고 생각하죠. 슬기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슬기는 하느님의 지혜를 이야기하는 거죠. 지혜는 어디서 오는 겁니까? 하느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데서 지혜가 오는 겁니다. 너희가 이리 떼 가운데 가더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곳에서 너희는 하느님을 경외하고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하느님을 의지하고 하느님을 신뢰하라. 하느님을 바라보라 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하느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하느님을 바라보고 하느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지혜, 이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뱀처럼 슬기롭고 하느님을 경외하고 신뢰하고 의지하라. 그리고 하느님의 지혜 안에서 살아라 라는 말씀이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순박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온유하고 겸손한 우리 주 예수님의 성품, 품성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지녀라. 그렇죠? 여러분이 어떤 장소 어느 곳에 가더라도 온유한 사람, 겸손한 태도를 지니고 사는 사람이 될 때 원수까지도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친구로 만들 수 있죠. 온유한 사람, 성품이 온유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 그리고 겸손한 사람, 남을 인정하고 남을 이렇게 먼저 생각해주고 배려해주고 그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할 줄 아는 그런 태도, 겸손한 마음을 지닐 때 그런 사람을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녀야 되는 태도는 온유함과 겸손함, 그런 마음의 태도를 지녀야 되겠죠. 우리가 그러한 품성을 지니고 그분을 바라보고 믿을 때 우리가 그 이리떼가 있는 그곳에서도 견디어내고 살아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이겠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조심하라. 사실은 사람보다 위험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기도 하죠. 사람에게서 상처를 받습니다. 그런데 또 사람만큼 좋은 것도 없죠. 상처도 받지만 치유를 받는 것도 사람입니다. 사람을 만날 때 조심해서 만나라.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겠어요? 하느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품성을 지닌 이런 사람들을 만나는 게 좋겠죠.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채찍질할 것이다. 그 앞에서 어떤 말을 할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고 그분을 바라보고 경외하고 기도하는 삶을 꾸준히 살아갈 때 그분께서 우리 안에 분명히 어떤 당신의 영, 성령을 통해서 일깨워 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매일 제가 새로운 이야기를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매일 여러분이 <laughs> 제가 매일 이 유튜브에서 강론을 하면서 그날 그날 새로운 이야기를 한다. 제가 한 4년은 된 것 같아요, 벌써. 제 자신도 놀라워요. 그런데 그게 다 주님의 은총인 것 같아요. 예수님 말씀처럼 이리떼가 넘쳐나는 것 같고 악한 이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바라봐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슬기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죠. 순교자들, 그들은 어떤 두려움도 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고통 속에서 죽어가는 것을 감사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어떤 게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처럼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했기 때문입니다.
뱀처럼 슬기롭다. 하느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오직 하느님께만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만을 신뢰했고 순박했다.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런 마음으로 그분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온전히 희망을 두었기 때문에 순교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느님을 바라봐라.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라. 슬기롭게 살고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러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